경강선 연장 철도에 대해서 많이 들어보셨죠? 자, 여기 보시는 바와 같이 이게 바로 경강선입니다. 근데 경강선 연장 철도라고 하는 것은 경기도 광주역에서 에버랜드 운동장역을 거쳐서 여기 이동 남사 삼성반도체 국가산업단지가 있는 곳을 거쳐서 남사까지 연결되는 바로 경강선 연장 철도가 되겠는데, 이 경강선 연장은 수도권 동남부 지역의 교통난 해소와 지역 발전을 위해서 지속적으로 추진되고 있는 중요한 철도 사업이 되겠습니다. 여러 연장 구간이 논의되고 있으면서 그 가능성과 진행 상황은 바로 요 내용과 그 말씀드린 내용과 같습니다. 현재 가장 활발하게 논의되고 있는 경강선 연장 구간은 경기도 광주역에서 여기 이동역 남사읍까지 지금 진행을 계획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 구간은 특히 용인 첨단 시스템 반도체 국가 산업단지와 이동 공공주택지구 등, 자, 이쪽이죠. 여기 주택지구, 이동 공공주택지구, 일명 반도체 배후 신도시가 되겠습니다. 주요 개발 사업지와 연계돼서 반도체 국가 철도의 성격을 띠고 있습니다. 총 연장 38km고 2조 3천억의 예산이 필요하다는 겁니다. 용인시와 광주시의 공동사전 타당성 조사 용역 결과 BC 비용이 0.92로서 경제적 타당성이 양호한 것으로 나와 있다는 거 참고적으로 알아두시기 바랍니다. 경강선 연장 철도에 대해서 오늘 말씀드렸습니다.